안녕하세요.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회공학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공학은 해킹의 한 종류이지만 일반적인 해킹과는 좀 다릅니다. 웹해킹이나 포렌식과 같은 일반적인 해킹은 전문적인 컴퓨터 기술을 필요로 하는 반면 사회공학은 사람들 간의 기본적인 신뢰를 이용하는 공격 기법입니다. 이렇게 사회공학은 사람의 신뢰를 악용하는 기법이기 때문에 보안인식을 높이고 의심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제 연구에 대해 소개해 보겠습니다. 사회공학을 이용한 범죄 발생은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2022년에 사이버 사기는 2014년 대비 대략 3배 증가했고 사이버 금융범죄는 2배 가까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문제는 사회공학 공격은 기술적으로 예방하는 것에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저는 사람들이 의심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사회공학 공격 예방에 효과적일 것이라고 생각해서 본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방어 프로그램을 만들려면 방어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 분석해 보아야 합니다. 저는 공격에 대해 분석하기 위해서는 직접 공격자가 되어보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직접 공격을 해보면서 여러 가지 사회공학 기법들에 대해 분석해 보았습니다. 저는 연구에서 칼리 리눅스와 VMware Fusion을 사용했습니다. 칼리 리눅스는 리눅스 기반의 모의 해킹용 운영체제이며 많은 해킹 툴을 사용할 수 있고, VMware Fusion은 칼리 리눅스를 실행시키기 위한 가상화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저는 칼리 리눅스에 탑재된 도구인 Social Engineering Toolkit을 사용했습니다. Social Engineering Toolkit은 다양한 사회공학 공격을 실행해 볼 수 있는 도구입니다. 저는 그 중에서 대표적인 세 가지 기법을 활용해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우선 이 세 가지 기법에 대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redential Harvester Attack이라는 기법입니다. Credential Harvester Attack은 실제 웹사이트를 모방한 피싱 사이트를 생성하여 사용자의 계정 정보를 탈취하는 기법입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살펴볼 텐데, 앞으로 나올 사진들은 실제로 SNS상에서 제 계정이 이 기법에 의해 해킹당했을 때 찍은 사진들입니다.
이렇게 공격자는 제 친구로 위장하여 악의적인 링크가 포함되어 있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 메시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URL이 다르지만 외관상으로는 완전히 똑같은 페이스북 로그인 페이지로 연결됩니다. 이 페이지에서 로그인을 시도한 결과 제 계정 정보는 공격자에 의해 탈취되었으며 이후 공격자는 제 친구들에게 동일한 링크를 전송해서 추가적인 공격을 시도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credential harvester attack에 대한 예시였고 다음으로 spear phishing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Spear phishing은 특정 개인의 정보를 탈취하기 위한 피싱 공격 방법입니다. 그림과 같이 공격자는 피해자의 지인으로 위장해서 악성 코드가 포함된 문서 파일이나 압축 파일을 이메일로 전송합니다. 피해자가 해당 파일을 실행하면 피해자의 컴퓨터에 악성 코드가 설치되며 공격자는 피해자의 정보를 탈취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Infectious Media Generator입니다. 이때 Infectious Media는 악성 코드가 포함된 웹사이트를 의미하며 Infectious Media Generator는 악성 코드가 심어진 웹사이트를 생성하고 배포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자, 여기까지 세 가지 기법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다시 연구로 돌아가 보자면 저는 이 세 가지 기법을 사용해서 친구들에게 사전에 동의를 구하고 직접 공격을 시도해 봤습니다. 이렇게 칼리 리눅스의 터미널에서 명령어를 입력하면 Social Engineering Toolkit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원하는 공격에 대한 옵션을 선택하면 간단하게 공격을 실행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저는 친구들의 계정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공격을 시도해보고 나서 공격자의 입장에서 여러 가지 공격자의 입장에서 각 기법에 대한 특징과 원리에 대해 분석해 보았고 이 분석을 기반으로 사회공학 방어 프로그램에 필요한 기능을 식별하고 개발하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자, 저는 연구가 아니라 프로그램 개발에 파이썬을 사용했는데 그 이유는 파이썬의 tkinter 모듈을 사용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Tkinter 모듈은 그래픽 기능을 제공해주는 graphic user interface 모듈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냥 GUI를 생성할 수 있는 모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사회공학 방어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1초마다 실시간으로 스크린에 감지된 모든 텍스트를 추출하고 추출한 텍스트에서 의심스러운 이메일 주소나 웹 주소가 감지되면 스크린에 경고 메시지 박스를 띄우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러한 기능을 추가하기 위해서 저는 이 세 가지 모듈을 추가로 사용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프로그램을 사용했을 때의 기대 효과와 개선할 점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사회공학 공격 예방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텍스트 검사에서 딥러닝을 활용하여 더욱 정밀한 텍스트 검사가 가능하도록 개선한다면 더욱 효과적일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당연히 한계도 존재하는데 사회공학은 사람의 심리를 이용하는 기법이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은 그저 사용자가 의심스러운 텍스트에 대해 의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할 뿐이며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사회공학 공격을 완전히 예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